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박숙이입니다. 지난 시간에 이어서 상가임대차보호법 주요 판례 및 유권해석 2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마무리 못한 상가건물 임대차보호법 중에서 계약갱신 요구 등 제10조 내용과 상가건물 임대차보호법 중에서 권리금 회수기회 등 상가건물 임대차보호법 중 보증금 중 일정액의 보호 주제를 가지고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임차인의 계약갱신 요구를 거부할 수 있는 사유 중에서 보면은 상기의 차임에 이르도록 차임을 연체한 사실이 있는 경우에는 상가임대차법 제10조 제1항 제1호에 의해서 임대인이 계약갱신 요구를 거절할 수가 있습니다. 미리 설명되는 것은 이와 관련된 판례가 있다는 거죠. 좀 더 이해를 돕기 위해서 제가 미리 설명드렸습니다. 점포 임대인이 임대차 기간 중 차임 연체액이 상기에 달한 적이 있다는 이유로 임대인이 임차인의 계약갱신 요구를 거절할 수 있는지 여부에 대한 대법원의 판례입니다. 21년 5월 13일입니다. 21년 5월이면 정말 최근입니다. 결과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임대차 기간 중 어느 때라도 차임이 상기분에 달하도록 연체된 사실이 있다면 임차인과의 계약관계 연장을 받아들여야 할 만큼의 신뢰가 이미 깨어졌다는 거죠. 그래서 임대인은 계약갱신 요구를 거절할 수 있고, 임차인이 상기에 달하는 차임, 그러니까 월 임대료가 100만 원이라 그러면 300만 원 정도의 연체가 돼 있다. 이미 임대인과 임차인의 신뢰는 깨어졌다는 거죠. 임대인은 임차인의 계약갱신 요구를 거절할 수 있다는 거죠. 반드시 임차인이 계약갱신 요구를 행사를 할 당시에 상기에 이르는 차임이 연체되어 있어야 되는 것은 아니라는 거죠. 무슨 말이냐 그러면은 임대차 기간 동안에 임차인이 3달 정도 연체가 돼 있다. 임차인이 계약갱신 요구를 하더라도 임대인은 거절을 할 수 있다는 거죠. 반드시 계약갱신 요구를 행사하는 당시에 연속해서 상기에 이르는 차임이 연체되어 있어야 되는 것은 아니라는 거죠. 선생님들 이해하셨나요? 정리되셨죠? 2018년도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2018년 10월 16일 날 상가임대차보호법, 주택임대차보호법이 개정이 됐어요. 자, 사례 첫 번째를 한번 들고 한번 설명해 드릴게요. 요 사례만 이해하시면 선생님들 절대 어려운 게 하나도 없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18년도 10월 16일 날 개정이 된 거예요. 그전에는요 5년이었어요.
상가를 하나 임차받아서 내가 영업을 하면은 최대한 계약갱신 청구권이 5년이었다는 거죠. 5년. 그런데 2018년도 10월 16일 날 10년으로 바뀐 거죠. 자, 5년과 10년 차이가 생긴 거예요. 어떤 경우에는 5년밖에 안 되고 어떤 경우가 10년까지 계약갱신 청구가 되는지 한번 설명해 드릴게요. 자, 임차인이 2015년도 8월 20일 날 계약을 했다는 거죠. 첫 계약을 했는데 2년이 지난 2017년도 8월 20일 날 재계약을 한 거예요. 재계약을 해서 이렇게 가고 있는데 만기가 언제죠? 만기가 당연히 2019년 8월 20일이 되는 거죠. 그런데 2년 상가 임대차 기간이 만료되기 전에 보십시오. 2018년 10월 16일 날 10년으로 계약갱신 청구권이 바뀌어버린 거예요. 자, 그런데 여기에서 보시게 되면은 법이 만기 끝나기 전에 바뀌었잖아요. 재계약을 해서 2년이 끝나기 전에 2018년 10월 16일 날 10년으로 바뀌었단 말이에요. 15년 8월 20일부터, 자, 설명드릴게요. 2015년 8월 20일부터 2025년 8월 19일까지 10년 주장이 가능하다. 여기 만기가 되는 2019년 8월 20일에 재계약이 됐다는 거죠. 재계약이 되거나 이때 재계약을 안 하고 그냥 묵시적 갱신이 돼서 넘어갔다는 거죠. 이 두 개 사례인 경우에는 2025년까지 10년 주장이 가능하다는 거죠. 10년 주장은 언제부터이죠? 언제부터이냐면 2015년 8월 20일부터 10년이라는 거죠. 최초 입주부터 시작해서 10년입니다. 기억하기 쉽죠? 자, 두 번째, 묵시적 갱신도 갱신이라는 거죠. 묵시적 갱신도 갱신이기 때문에 임차인이 10년을 주장할 수 2019년 8월 20일 시점에서 재계약을 하든지 묵시적 갱신이 돼서 넘어가든지 이 두 개의 케이스인 경우에는 최초 2015년 8월 20일부터 시작해서 10년 동안 영업을 할 수 있다는 거죠. 계약갱신 청구권에 의하여. 이해하셨죠? 두 번째를 제가 설명해 드릴게요. 선생님들 앞에 설명해 드린 사례 1과 지금 제가 설명해 드린 사례 2를 이해하신다 그러면은 부동산 그 어떤 전문가보다 여러분들이 더 잘 이해하시는 거예요. 이거 모르시는 분 너무 많아요. 공인중개사 분들 중에서도 이거 모르시는 분 많아요. 그래서 사례 1, 사례 1은 선생님들 꼭 기억하세요. 여러분들은 부동산 전문가이니까. 사례 2인 사례를 제가 들어드리겠습니다. 법이 언제 바뀌었다고 그랬죠? 2018년 10월 16일 날 법이 개정이 됐어요. 그런데 임차인이 2018년도 9월 15일 날 임대차 계약을 한 거예요. 그런데 이분은 1년, 2년 계약을 한 게 아니고요. 아예 처음 계약하면서 5년을 계약한 거예요. 우리 이런 경우도 많아요. 임차인들이 불안해서 중간에 장사가 잘 되면 임대인이 나가라 할까봐 첫 계약할 때 5년을 계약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8년 10월 16일 날 10년으로 바뀌어버린 거죠. 그런데 나는 임차인은 5년을 계약했잖아요. 5년 끝나는 날이 언제냐는 거죠. 2023년 9월 15일 날 임대차 기간이 끝난다는 거예요. 그런데 요 끝나는 시점에 법적인 요건에 맞춰서 임대인이 6개월에서 1년 사이에 나 계약 연장 안 됩니다 하는 경우에는, 임차인인 경우에는 23년 9월 15일로 임대차 계약이 종료가 된다는 거죠. 10년을 주장할 수 없다는 거죠. 이해하셨어요? 앞에 사례 1과 지금 사례 2가 너무나 다르죠? 사례 2인 경우에는 임차인은 10년을 주장할 수가 없고요. 2023년 9월 15일로 계약이 끝난다는 거죠. 다행히 주인이 임대인이 연장 계약을 해주거나 묵시적 갱신이 된다면 10년으로 갈 수가 있는데, 임대인이 23년 9월 15일 전에 요건에 맞추어서 임차인한테 나 계약 연장할 수 없습니다 하는 경우인 사례 2번인 경우에는 임차인은 23년 9월 15일로 임대차 기간이 종료가 된다는 거죠. 10년 계약 갱신 청구를 주장할 수 없는 사례가 사례 2번입니다. 선생님들 사례 1과 사례 2 이해되시나요? 임차인은 만기일 24년 9월 15일 계약 갱신 청구권 10년 주장이 안 된다는 거죠. 그냥 24년 9월 15일로 계약이 만료가 된다는 거죠. 임차인이 23년 9월 15일 갱신 계약이 되거나 묵시적 계약이 되는 경우에는 2018년 9월 15일부터 10년까지 영업이 가능하다는 거죠. 28년 9월 15일까지. 이해되셨어요? 이해되셨나요? 사례 1과 사례 2를 이해하신다 그러면 선생님들은 정말 전문가입니다. 혹시 이해 안 되시는 선생님들은 사례 1, 사례 2 영상을 반복적으로 몇 번 틀어보세요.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상가건물 임대차보호법 계약갱신 요구 등 제10조 앞에서 설명 많이 들었죠? 앞에 거 이해하셨다면 이거 정말 쉽습니다. 법이 바뀐 이후 계약이 갱신이 되거나 이 의미가 뭐라는 거죠? 앞에서 선생님 제가 충분히 다 설명드렸습니다. 이해되시죠? 그래서 대법원 판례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임대차 계약은 2018년 10월 16일 날 개정됐다 그러죠. 된 상가건물 임대차 보호법 시행 이후에 계약이 종료되어 갱신이 되지 않았으므로 임대차 계약에 적용되는 의무기간 10년이란 이유로 임대차 계약 갱신을 요구할 수 없다는 사례입니다. 앞에서 제가 설명드렸죠? 다시 재계약이 되거나 8년 10월 16일 이후에 다시 계약이 체결이 되거나 묵시적 갱신이 되지 않았다가 갱신 요구를 할 수 없다는 사례입니다. 사례 2번에 해당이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 조항이 이해가 안 될까 싶어서 제가 앞에서 열심히 설명하고 넘어왔습니다. 개정상가임대차법 제10조 2항은 이에 대해서 10년을 초과하지 않는 범위에서만 행사를 할 수 있다고 정하고 계약갱신 요구는 최고 10년까지만 주장할 수 있습니다. 제10조 2항의 개정 규정은 이 법 시행 이후에 최초로 체결이 되거나 갱신이 되는 임대차 보통 적용한다라고 정하고 있다는 겁니다. 상가 건물 임대차보호법 계약갱신 요구 등 제10조를 이해시키기 위해서 제가 앞에 사례 1, 사례 2를 설명드렸던 겁니다. 사례 1, 사례 2를 이해하셨다 그러면은 계약갱신 요구 제10조는 쉽게 이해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10조 선생님들 괜히 법조항이 어렵고요. 판례 조항이 어려워서 그래요. 거절할 수 있는 8가지 항목도 제가 설명드릴게요. 첫째, 임차인이 3개의 차임에 해당되는 금액에 이르도록 연체한 경우, 그 다음에 임차인이 거짓이나 그 밖의 부정한 방법으로 임차한 경우, 속이고 영업용으로 하겠다 그러는데 불법 영업을 하거나, 왜냐 불법 영업을 하게 되면은요, 적발에 대해서 과태료가 나오면 임대인한테도 나와요. 서로 합의하여 임대인이 임차인에게 상당한 보상을 제공한 경우, 예를 들어서 5년, 10년을 영업을 할 수는 있지만은 집주인과 임차인이 합의를 해서 집주인인 임대인이 상당한 보상을 한 경우에 합의에 의해서는 종료를 시킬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임차인이 임대인의 동의 없이 전대를 한 경우에도 계약 거절할 수 있는 8개 항목에 들어갑니다. 임차인이 임차한 건물의 전부 또는 일부로 고의나 중대한 과실로 파손을 한 경우, 그 다음 임차한 건물의 전부 또는 일부가 멸실되어서 임대차 목적을 달성할 수 없는 경우, 또 이런 경우가 있어요. 재건축 재개발에 들어가서 관리처분 인가가 나게 되면은 이제 이주가 나가고 건물 철거가 들어가잖아요. 그럴 경우 만약에 이럴 경우에 재개발 경우라든지 건물이 위험해서 다시 신축을 해야 되는 경우에 갑자기 통보하시면 안 됩니다. 임대차 계약을 할 때 보면 관리처분 인가가 이미 조합에서 나가 있을 때는 언제부터 멸실 들어간다는 계획이 나와 있어요. 그러면 임대차 계약서를 작성하실 때 몇 년도에 관리처분 인가로 인하여 건물 멸실 관계로 임대차 계약을 종료할 때 임차인은 그 어떠한 조건 없이 임대차 계약을 종료하기로 합니다 하고 특약에 미리 기재를 해 주셔야 됩니다. 임대인이 이 건물이 너무 낡아서 몇 년 후에는 건물을 다시 지어야 하겠다는 계획이 있을 때는 임대차 계약을 할 때 미리 특약으로 명시를 해 주셔야 됩니다. 임대차 기간 2년, 3년이 종료된 시점에는 본 건물의 신축으로 인하여서 임대차 계약을 종료를 합니다. 그와 관련해서 임대인하고 임차인은 이렇게 합의해서 계약을 종료시킵니다 하고 미리 명시를 해 주셔야 됩니다. 갑자기 와서 다음 달에 내 건물 신축하니까 나가시오. 임대차 계약을 종료합니다. 이런 방법은 안 된다는 겁니다. 목적 건물 또는 전부 철거를 하나 재건축을 위해서 목적 건물을 점유를 회복할 필요가 있다고 하는 경우에 말이 어려운 거예요. 앞에 제가 설명해 드렸던 내용이에요. 그 밖의 임차인이 임차인으로서의 의무를 현저히 위반하거나 임대차를 계속하기 어려운 중대한 사유가 발생하는 이 8개의 항목이 있을 때는 임대인이 임차인에게 계약갱신 요구를 거절할 수 있다는 겁니다. 제10조 사항에 나와 있는 8개 항목입니다. 상가 임대차 계약서를 작성하실 때 특약사항 팁을 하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상가 임대차 보호법은 편면적 강행 규정이에요. 편면적 강행 규정이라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상황에 따라서 다르다는 거예요. 자, 임차인이 3기 이상 차임 연체하는 경우에는 해지 가능하다고 제10조 8항에 돼 있죠. 10조 8항에 돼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임대차 계약서를 작성을 할 때 임대인과 임차인이 합의를 합니다. 어떤 합의를 하느냐 하면은요, 우리는 3기가 아니고 5기 이상 연체 시에 해지하기로 한다라고 특약으로 약정을 한다는 거예요. 그 특약사항은 유효라는 거죠. 뭐에 의해서? 이미 규정에 의해서.
임차인한테 유리한 건가요? 불리한 조항인가요? 임차인한테 유리한 조항이잖아요. 그래서 임의 규정에 의해서 그 특약사항은 유효하다는 거죠. 유효. 이해하셨죠? 합의를 어떻게 하느냐 하면은요. 상기라고 상가 보호 임대차 보호법에 명시되어 있는데도 불구하고 임대인하고 임차인이 2기 이상 연체 시에 해지하기로 합니다 라고 특약사항을 넣는 경우에는 무효라는 거죠. 강행 규정에 의해서 이 2기의 이상 연체 시에는 해지하기로 한다 하는 이 특약사항은 무효라는 거죠. 강행 규정에 의한 조항을 특약으로 넣었을 때는 무효라는 거죠. 그러나 5기 이상 연체 때에 쓰는 거는 임차인한테 유리하잖아요. 그럴 때에는 임의 규정에 의해서 그 규정은 유효하다는 거죠. 아시겠죠? 상가건물 임대차보호법 권리금 회수기회 보호 등 제10조 사항에 관련된 내용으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임대차 계약 종료에 따른 임차인의 목적물 반환과 임차 목적물 반환 의무와 임대인의 권리금 회수 방해로 인한 손해배상 의무가 동시 이행관계에 있는지 2019년도 대법원 판례입니다. 제 생각에는 임대인이 임차인의 권리금 회수를 방해한 사유인 것 같습니다. 임차인 계약 종료에 따른 임차인의 임차 목적물 반환 의무와 임대인의 권리금 회수 방해로 인한 손해배상 의무가 동시 이행관계에 있는지 여부가 핵심입니다. 보겠습니다. 동일한 법률 요건에서 생겨서 대가적 의미가 있거나 공평의 관점에서 보아 견연적 이행시킴이 마땅한 경우에는 동시이행의 항변권을 인정할 수 있다는 거죠. 어떤 경우에? 견연적 관계에 있을 때. 이 사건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임차인의 목적물 반환 의무는 임대차 계약의 종료에 의해서 발생하나 임대인의 권리금 회수 방해로 인한 손해배상 의무는 상가건물 임대차 보호법에서 정한 권리금 회수 기회 보호 의무 위반을 원인으로 하고 있으므로 양 채무는 동일한 법률 요건이 아닌 별개의 원인에 기하여 발생한 것일 뿐 아니라 공평의 관점에서 보더라도 그 사이에 이행상 견연 관계를 인정하기 어렵다는 거죠.
그래서 동시 이행관계에 있지 않다는 겁니다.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임차인의 임대차 기간이 끝나서 임차한 건물을 반환하는 것과 그리고 아마 임차인이 권리금 회수를 하려고 하는 기회를 임대인이 방해를 한 것 같아요. 임차인의 건물 반환 의무와 임대인의 손해배상 의무가 동시관계가 있느냐에 대해서 별개의 원인으로 발생한 것으로 보고 서로 관련이 없다고 인정한 대법원 판례입니다. 자, 우리가 여기서 경영관계를 한번 확인해 봐야 되겠죠. 어떤 관계인지 확인해 볼까요? 사물 상호간에 연결되어 있는 의존성의 법률상의 뜻을 부여한다는 거죠. 예를 들어 유치권에서 담보된 채권과 물건이 상호계약인 경우에 양쪽의 채무가 균형관계에 있다고 한다. 제가 쉽게 말씀드릴게요. 부동산 매매 계약에 있어서 대금, 잔금 이행 의무와 그리고 매도인의 소유권 이전 의무가 동시 이행관계에 있다라는 뜻으로 이해하시면 선생님들 쉽게 이해하실 수 있겠습니까? 권리금의 정의에 대해서 한번 설명드릴게요. 용익권, 임차권 등의 권리를 양도하는 대가로 주고받는 금전으로 상가의 임대차를 양도 양수할 때 양 당사자 간의 합의에 의해서 결정되어지며 법적으로 보장되지 않는 금액이라는 거죠. 권리금 구성을 한번 보면은 영업권리금, 시설권리금, 바닥권리금이 있습니다. 부동산 경기가 정말 좋을 때는 상가를 첫 임대할 때도 보면은 바닥 권리금을 받는 임대인들이 있습니다. 권리금의 정의에 대해서 정리가 되셨나요? 자, 상가 건물 권리금 회수 기회보호 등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임대인과 임차인이 임대차 계약을 했어요. 계약이 성립이 됐어요. 근데 만기가 정해져 있겠죠. 2년, 3년, 5년 정해져 있는데 만기 전에 현 임차인이 개인적인 사정으로 인해서 새로운 새 임차인에게 가게를 넘기는 거죠. 현 임차인과 새로운 임차인 관계에 있어 가지고 권리금 계약이 이루어진다는 거죠. 권리금 형성이 언제 되어야 되느냐 하면은요, 여기 6개월간 만기 1개월 전 기간에 권리금 관계가 성립이 돼야 된다는 거죠. 요 기간 안에 현 임차인과 새로운 임차인이 권리금 계약이 이루어질 때 임대인은 방해를 하면 임대인이 손해배상을 해줘야 된다는 거죠. 임대인은 새 임차인에게 권리금 수수 요구를 하면 안 되고 과도한 임차료 요구도 안 된다는 거죠. 월 현 임차인한테 월 100만 원을 받았는데 현 임차인이 새로운 임차인과 권리금 계약을 하려고 하니까 과도한 임차료 요구를 하면 안 된다는 거죠. 정당한 사유 없이 새 임차인 관의 계약을 거절하면 안 된다는 거죠. 누가? 임대인이. 어려운 내용은 없죠. 상가건물 임대차보호법 권리금 회수 기회에 대해서 하나 더 설명을 드릴게요. 권리금 회수와 관련해서 위헌소원을 하신 분인지 팀인지 법인인지는 모르겠어요. 위헌소원을 했어요. 근데 전원재판부의 결과가 어떻게 났는지 확인해 드릴게요. 우리 상가임대차 보호법에 보면은 권리금 회수와 관련돼서 제외되는 대상이 있습니다. 쉽게 이야기하면은 유통산업발전법에 의한 대규모, 큰 규모의 상가이죠. 예를 들면 백화점인 거예요. 지하상가라든지 대규모 큰 점포 상가를 이야기합니다. 여기에 해당되는 상가 건물은 권리금 회수에 대해서 상가임대차 보호법이 적용이 안 됩니다. 그래서 여기에 해당되시는 분들이 왜 우리는 제외시키느냐고, 왜 우리는 제외시키느냐는 거죠. 대규모의 영업하고 있는 상가 임차인들의 재산권을 침해한다는 거죠. 전원재판부의 결과가 어떻게 됐는지 보겠습니다. 대규모 점포인 경우에도 민법 규정이나 계약갱신 요구권 및 대항력 규정의 적용으로 권리금 회수를 간접적으로 보호받고 있다는 점을 고려하면은 심판 대상 조항이 입법 형성권의 한계를 일탈하여 청구인들의 재산권을 침해한다고 보기 어렵다는 거죠. 이해되셨습니까? 상가건물 임대차 보호법이 아니라도 계약갱신 요구권 대항력에 의해서 간접적으로 보호를 받고 있다는 거죠. 그러므로 대규모 유통산업발전법에 의한 큰 규모의 상가 건물 임차인들의 재산권을 침해한다고 보기 어렵다는 결론이 났습니다. 상가건물 임대차보호법 보증금 중 일정액의 보호 제14조에 해당이 됩니다. 배당이익에 해당이 됩니다. 대법원 판결인데요. 2015년도에 판결이 났는데 한 2년 판결 나는 동안 시간이 걸렸네요. 구분 점포 각각에 대하여 일괄하여 단일한 임대차 관계가 성립하는 것을 볼 수 있는 경우 상가건물 임대차보호법 제14조에 의하여 우선 변제를 받을 임차인의 범위를 판단하는 기준이 되는 거죠. 어떤 내용인지 정확하게 판단 안 된다. 내용 보겠습니다. 임차인이 여러 개의 구분 상가를 동일한 임대인에게서 임차하여, 여기 보시면은 동일한 임대인에게서 임차하여 하나의 사업장으로 사용하면서 단일한 영업을 하는 경우, 여기까지 한 맥락입니다. 임차인과 임대인 사이의 구분 점포를 각각에 대해서 별도의 임대차 관계가 성립하는 것이 아니라 일괄하여 단일한 임대차 관계가 성립한 것으로 볼 수 있을 때에는 비록 구분 점포 각각에 대해서 별개의 임대차 계약을 작성되어 있더라도 구분 점포 전부에 관해서 상가건물 임대차보호법 규정에 따라 환산한 보증금의 합산액을 기준으로 상가건물 임대차보호법 제14조에 의하여 우선 변제를 받은 임차인의 범위를 판단하여야 한다라는 대법원의 2015년 판결입니다. 그러면은 구분상가 있죠? 가장 쉬운 예를 들어 드릴게요. 아파트에 있는 구분상가가 101호, 102호, 103호 여러 개의 구분상가가 있는데, 예를 들어서 세 개의 점포가 같은 임대인이라는 거죠. 그런데 구분상가 같은 경우에는 면적이 좀 작잖아요. 그래서 임차인이 세 개의 점포를 같은 임대인한테 임차를 하여서 사업을 같은 목적으로 쓴다는 거죠. 작은 구분상가를 세 개를 얻어서 뭐 슈퍼를 한다든지 편의점을 한다든지 음식점을 한다든지, 여기에서 전제 조건은 임대인이 같은 사람이라는 거. 그리고 임차인도 보면은 임대차 계약서를 101호, 102호, 103호 각각 임대차 계약서를 작성하였다 하더라도 이 임차인이 우선 변제를 받을 수 있는 임차인의 보증금 범위를 판단할 때는 각각 하나씩 판단한다는 게 아니죠. 별도 구분되어 있는 상가 101호, 102호, 103호를 세 개의 점포로 봐서 각각 임대차 우선 변제를 받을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세 개의 점포를 합산한 합산액을 기준으로 우선 변제 금액에 해당되나 안 되나를 판단한다는 거죠. 선생님들 이해하셨어요? 이해 안 되세요? 다시 한번 설명드릴게요. 구분상가 3개가 있는데 임대인이 같은 사람이라는 거죠. 임차인이 3개의 구분상가를 각각 임대차 계약서를 작성했어요. 그래서 임차인의 주장은 101호, 102호, 103호를 각각의 하나의 임대차를 보고 각각의 임대차 보증금이 우선 변제금 안에 들어감으로써 나 3개 다 우선 변제 안에 들어가기 때문에 임차인의 보호를 받을 수 있다고 주장을 하는데, 대부분의 판단은 그게 아니라는 거죠. 같은 임대인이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세 개의 구분 상가를 합쳐서 임차인이 보호받을 수 있는 우선 변제 보증금 범위를 판단한다는 거죠. 임차인한테는 불리하죠. 이해하셨죠? 오늘 또 상가건물 임대차 보호법에 관련한 내용으로 수업을 진행하였습니다. 오늘 하루 남은 시간 또 행복한 시간이 되시고요. 여러 선생님들 수고하셨습니다. 지금까지 박숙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